안녕하세요. 요번에는 오니야마 지옥을 탐방하겠습니다. 일명 악어지옥이라고도 하고요. 또는 괴산지옥이라고도 불린답니다. 오니야마라는 지명에서 유래한 오니야마 지옥이고요. 일명 악어지옥이라는 이름으로도 널리 알려져 있답니다. 1923년 일본에서 처음으로 온천열을 이용하여 악어 사육을 시작하였고 현재 약 80마리의 악어를 사육하고 있답니다. 온천수 온도는 99.1도가 되겠습니다. 알았어. 여기서 먼저 찍고. 악어다. 악어가 보인다.
Fly so high I'm hypnotized.
와, 악어다.
What's up is down, what's left is right.
어디야, 울타리가.
Chasing stars and holding you.
저거야? 저거.
I can't see the end, but we'll see it through.
와.
Dangerous times, don't fly too high. Be sure to keep the ground in sight. Fly forever if you keep it tight.
와, 악어들이 여기 많네. 도대체 몇 마리야?
Love the world and keep the sky on your mind.
악어떼가 나올라. 악어떼. 와, 악어. 악어 한 마리가 여기 어디 보여요? 안 보여? 악어. 와, 가까이 가서 봐야 되겠다. 와, 악어가 엄청 큽니다. 여기도 악어가 있습니다. 저거는 뱀인가? 악어?
와, 악어들 봐. 악어들이 그냥 나를 쳐다보고 있네. 근데 왜 콧구멍 있는 데가 전부 다 벗겨졌어? 여기도 있다. 와, 아가 자고 있나 봐. 얘는 콧구멍이 안 벗겨졌는데. 여기 봐, 여기는 아가가 되게 크다. 근데 콧구멍이 안 벗겨졌어, 여기는. 근데 저기는 새끼들은
얘는 성체고, 그러니까 얘는 성체고,
벗겨져 있나 봐. 여기 봐.
싸우니까 맨날 싸우다가 얘네들은 서로 막 먹으려고
아, 싸워서 벗겨진 거야. 여러 마리니까. 아, 물고 뜯어서. 저게. 와, 32세. 낭낭 32세. 와, 얘도 배둘레 힘이 장난이 아니네. 얘도 32세네. 쟤는 저기서 얌전히 자고 있어. 뭐야. 여기 있는 애들도 32세인데 전부 다 싸워가지고 치고받고 싸서 콧대기가 다 까졌어.
가까이 가서 그 썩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
막 깎아서 베어 먹는다고.
그래가지고 얻어 터진 애들은 저쪽에 따로 한 마리씩 격리 중인.